안녕하십니까, 나경원입니다. 먼저 도종환 장관 후보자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사실 지금 이제 야당 의원으로서 또 어떻게 보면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대통령께서 80% 이상의 높은 지지율을 받고 계시는데 지금 이제 인사가 진행될수록 80% 대통령이 아니라 40% 대통령을 자임하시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걱정이 매우 들고 있습니다. 대통령께서 협치와 뭐 이런 것을 강조하시고 엊그저께 국회 와서 연설을 하시고도 또 야당 의원석까지 오셔서 악수를 청하시고 또 저희도 예를 갖추어서 대통령께 악수를 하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실은 야당과 국민들이 주장하는 이번 인사의 문제점, 특히 5대 인사 원칙을 지금 허물어뜨린 것에 대한 유감의 표시를 명확하게 좀 하실 거라고 기대를 했고 거기에 맞추어서 철회할 인사들은 철회해 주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저희의 기대와 맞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매우 유감을 표명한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면서 후보자에 대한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촛불 정신의 핵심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민주주의, 아래로부터 수렴되는 민주주의.
자, 민주주의란 말씀하셨는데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촛불 정신의 핵심은 보수는 무조건 괴멸되라, 우파는 괴멸되라 이런 거라기보다는 정말 촛불 시민 중에서 선량한 촛불 시민들의 생각은 제도로서의 민주주의, 절차로서의 민주주의, 형식적 민주주의가 파괴된 것에 대해서 분개했고 또 그렇기 때문에 더욱 성숙된 민주주의 국가를 원하는 거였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새로 들어온 정부의 임무는 매우 막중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문화부 산하에도 국가기관 통신사가 있습니다. 지금 최근 민주당과 일부 언론 노조가 기관통신사 사장 또는 공영방송의 사장을 물러나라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맞다고 생각하나요?
글쎄, 공공기관의 장 임기가 보장돼,
공영방송 사장, 지금 민주당에서 얼마 전에 이 사장의 퇴진을 요구하고 하는 그런 브리핑 한 거 들으셨죠?
그거는 공공기관의 인사 문제나 뭐 사장 문제는 공공기관에 맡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정권이 좌지우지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신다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실질적으로 그렇습니다. 저는 제도로서의 민주주의가 성숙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우리가 이제 권력기관이라든지 언론기관에 이런 장애 이 임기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이 임기를 보장하는 것은 바로 그들의 임무에 있어서의 독립성과 공공성, 공정성을 담보하기 위한 것이고 그러한 부분을 지켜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민주당에서 지금 일부 공영방송사 사장의 퇴진을 요구하고 있는데 이것이 잘못되면 다시 새로운 블랙리스트가 될 수 있다는 부분을 지적합니다. 아까 공공기관장에 대해서도 이미 말씀을 하셨는데요. 지금 제가 보니까 이 문화체육관광부 소관의 33개 공공기관 중에서 1년 이내로 임기가 남은 기관장이 14명, 그리고 1년 이상 임기가 남은 기관장이 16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 기관장들 임기 보장하시겠습니까?
네, 보장을 하겠습니다. 이거 법에 보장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보장을 하는데요. 또 본인들이 사표를 내거나 뭐 이런 기관들이 있기 때문에 기관에 따라서 약간 좀 다르기는 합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사실은 뭐 이게 보면 우리가 여당할 때 입장 다르고 야당할 때 입장 다릅니다. 그리고 저도 또 사실은 야당하다가 여당하다 다시 야당을 하면서 아, 내가 야당했을 땐 이게 부족했구나, 여당했을 땐 이게 잘못했구나 하고 반성하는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역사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또 다른 것이 되풀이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제가 아까 걱정되는 것은 뭐 이 국정농단 사건에 대해서 뭐 조사 특위를 만들었나요? 문화부에서 지금?
만들 계획입니다. 아직.
그러니까 이 조사 특위를 만들어서 이것과 관련됐다는 이유로 해서 어떠한 위법한 사실이 명확하게 법적으로 확정되지 않았는데 이것을 빌미로 해서 공공기관장 교체를 시도한다든지 그렇다면 이것은 또 다른 블랙리스트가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지적하고 싶습니다. 사실 2007년 노무현 정부 때 문화정책이 매우 균형되었다라고 답변을 하셨는데요. 사실 저희가 보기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컨대 민예총의 예산은 2000년부터 2004년 사이에 두 배로 증액되는 반면에 한국예총의 그 예산 증액은 미미했습니다. 또 그 당시에 보면은 뭐 아까 이제 앞으로 이 블랙리스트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문화예술위원회의 뭐 자율성과 독립성을 준다고 하셨는데 실질적으로 그 당시에도 똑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술위의 독립성과 자율성 이야기하고 문화예술위원 10명 중에서 1명만 예총 출신, 나머지는 다 사실상 소위 좌파 문화예술인으로 채워지면서 계속해서 삐그덕거렸습니다. 그래서 문화부 장관으로 앞으로 일하실 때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균형을 명확하게 균형을 맞추시지 않으면 또 다른 도종환 블랙리스트 하는 이야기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임기가 보장된 공공기관장은 보장해 주시고 이러한 부분에 유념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네.
자, 국무위원으로서 이 여러 가지 국가 정책, 국정의 운영 뭐 이러한 부분에 대한 결정을 많이 하실 거기 때문에 전교조 관련돼서 질의를 좀 하겠습니다. 이 지난 한겨레 20일 2016년 8월 15일자 인터뷰에서 전교조를 박근혜 정부가 왜곡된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다. 전교조 합법화를 위해서 싸운 적이 있는데 전교조가 다시 법적 정당성을 되찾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아시다시피 전교조가 실질적으로 해직교사를 전교조의 조합원 가입 자격을 부여함으로 인해서 2013년에 고용노동부에서 법의 노조 통보 처분을 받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재판이 거쳐져서 2016년에 이 부분에 대해서 법의 노조 조치는 정당하다고 판결됐습니다. 어떠한 방법으로
네.
그러시죠. 그러면은 답변도 나중에 추가 보충 질문 때 하시는 것으로.
네.
예, 자, 다음은 순서에 의해서 안민석 의원님, 예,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경기도에서 주신 안민석 의원입니다. 제가 다시 확인을 좀 할까 하는데요. 그 이전 정부에서 임명된 기관장들 임기를 보장을 할 생각이십니까? 아니면은 임기 중간에라도 새로운 사람으로 교체하실 생각이십니까?
이건 공공기관 운영에 관한 법률로 보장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건 제가 이렇게 저렇게 할 수 있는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사항은 아니고 일단 법으로 보장되어 있는 것은 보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까 나경원 의원님 질문에서 대답 말씀드린 것처럼 본인들이 사표를 낸 기관장들도 있고요. 여러 경우가 좀 다르기 때문에 좀 이거는 좀 장관의 임명이 된다면 한 기관 한 기관을 좀 들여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걸 case by case라고 봅니다. 일괄적으로 후보자께서 임기 관련된 말씀을 좀 단언적으로 하시는 것은 좀 무리가 있다고 보고요. 기관 기관별 case by case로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어제의 범죄를 용서하는 것은 내일의 범죄 용기를 주는 것이다. 동의하십니까?
까미가 한 얘기입니다.
네. 동의하십니까?
네.
최순실의 국정농단의 주 무대였던 문화체육부, 농단의 핵심 주범들은 감옥에 가 있고, 그렇지만은 저는 여전히 조력자들은 활개치고 버젓이 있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2004년 정유라의 공주성마 의혹이 불거졌을 때 정유라 14년이요.
2014년?
정유라가 아주 훌륭한 선수라는 반박 자료를 만든 문체부 공무원은 이후에 초고속 승진을 하였고 지금 아주 버젓이 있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늘품 체조를 개발하는데 실무 책임자였던 그 담당자 아무런 징계받지 않고 지금 그대로 있습니다. 이거 이러면 안 되는 것이죠. 물론 경중은 분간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나 핵심 조력자들은 김종 차은택의 문화체육농단을 핵심적으로 도왔던 문체부 내부 공무원들, 저는 엄벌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후보자에 대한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촛불 정신의 핵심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민주주의, 아래로부터 수렴되는 민주주의.
자, 민주주의란 말씀하셨는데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촛불 정신의 핵심은 보수는 무조건 괴멸되라, 우파는 괴멸되라 이런 거라기보다는 정말 촛불 시민 중에서 선량한 촛불 시민들의 생각은 제도로서의 민주주의, 절차로서의 민주주의, 형식적 민주주의가 파괴된 것에 대해서 분개했고 또 그렇기 때문에 더욱 성숙된 민주주의 국가를 원하는 거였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새로 들어온 정부의 임무는 매우 막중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문화부 산하에도 국가기관 통신사가 있습니다. 지금 최근 민주당과 일부 언론 노조가 기관통신사 사장 또는 공영방송의 사장을 물러나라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맞다고 생각하나요?
글쎄, 공공 기관의 장 임기가 보장돼.
공영방송 사장 지금 민주당에서 얼마 전에 이 사장이 사실 2007년 노무현 정부 때 문화정책이 매우 균형되었다라고 답변을 하셨는데요. 사실 저희가 보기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컨대 민예총의 예산은 2000년부터 2004년 사이에 두 배로 증액되는 반면에 한국예총의 그 예산 증액은 미미했습니다.
또 그 당시에 보면은 뭐 아까 이제 앞으로 이 블랙리스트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문화예술위원회의 뭐 자율성과 독립성을 준다고 하셨는데 실질적으로 그 당시에도 똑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술위의 독립성과 자율성 이야기하고 문화예술위원 10명 중에서 1명만 예총 출신, 나머지는 다 사실상 소위 좌파 문화예술인으로 채워지면서 계속해서 삐그덕거렸습니다. 그래서 문화부 장관으로 앞으로 일하실 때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균형을 명확하게 균형을 맞추시지 않으면 또 다른 도종환 블랙리스트 하는 이야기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퇴진을 요구하고 하는 그런 브리핑 한 거 들으셨죠?
그거는 공공기관의 인사 문제나 뭐 사장 문제는 공공기관에 맡겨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정권이 좌지우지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신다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실질적으로 그렇습니다. 저는 제도로서의 민주주의가 성숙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우리가 이제 권력기관이라든지 언론기관에 이런 장애 이 임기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이 임기를 보장하는 것은 바로 그들의 임무에 있어서의 독립성과 공공성, 공정성을 담보하기 위한 것이고 그러한 부분을 지켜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민주당에서 지금 일부 공영방송사 사장의 퇴진을 요구하고 있는데 이것이 잘못되면 다시 새로운 블랙리스트가 될 수 있다는 부분을 지적합니다. 아까 공공기관장에 대해서도 이미 말씀을 하셨는데요. 지금 제가 보니까 이 문화체육관광부 소관의 33개 공공기관 중에서 1년 이내로 임기가 남은 기관장이 14명, 그리고 1년 이상 임기가 남은 기관장이 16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그 기관장들 임기 보장하시겠습니까?
네, 보장을 하겠습니다. 이건 법에 보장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보장을 하는데요. 또 본인들이 사표를 내거나 뭐 이런 기관들이 있기 때문에 기관에 따라서 약간 좀 다르기는 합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사실은 뭐 이게 보면 우리가 여당할 때 입장 다르고 야당할 때 입장 다릅니다. 그리고 저도 또 사실은 야당하다가 여당하다 다시 야당을 하면서 아, 내가 야당했을 땐 이게 부족했구나, 여당했을 땐 이게 잘못했구나 하고 반성하는 부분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역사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또 다른 것이 되풀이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제가 아까 걱정되는 것은 뭐 이 국정농단 사건에 대해서 뭐 조사 특위를 만들었나요? 문화부에서 지금?
만들 계획입니다. 아직.
그러니까 이 조사 특위를 만들어서 이것과 관련됐다는 이유로 해서 어떠한 위법한 사실이 명확하게 법적으로 확정되지 않았는데 이것을 빌미로 해서 공공기관장 교체를 시도한다든지 그렇다면 이것은 또 다른 블랙리스트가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지적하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나경원입니다. 먼저 도종환 장관 후보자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사실 지금 이제 야당 의원으로서 또 어떻게 보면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대통령께서 80% 이상의 높은 지지율을 받고 계시는데 지금 이제 인사가 진행될수록 80% 대통령이 아니라 40% 대통령을 자임하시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걱정이 매우 들고 있습니다. 대통령께서 협치와 뭐 이런 것을 강조하시고 엊그저께 국회 와서 연설을 하시고도 또 야당 의원석까지 오셔서 악수를 청하시고 또 저희도 예를 갖추어서 대통령께 악수를 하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실은 야당과 국민들이 주장하는 이번 인사의 문제점, 특히 5대 인사 원칙을 지금 허물어뜨린 것에 대한 유감의 표시를 명확하게 좀 하실 거라고 기대를 했고 거기에 맞추어서 철회할 인사들은 철회해 주기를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저희의 기대와 맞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매우 유감을 표명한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면서 후보.